우리는 내가 경험하고 아는 만큼만 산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게 전부인 줄 알고 생각한다고요. 사실 우리가 안다는 그것이 지극히 작은 것들이에요. 작은 것 하나까지도 다 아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믿음의 세계는 안 보이는 영역이에요. 사람들은 보이는 것 경험된 만큼만 인지를 하고 살거든요. 그러나 믿음은 그 너머의 세계 역사는 하나님의 세계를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나오시면 한계 너머에 보이지 않는 그 세계를 보는 눈을 열으셔야 되는데, 주님이 기록한 말씀을 믿으면 그 세계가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믿으면 들음으로 말미암아 난다 그랬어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 인간의 한계선에 멈춰 살아요. 근데 이 믿음을 가진 사람은 이 한계를 뛰어넘는 길을 열어가는 거예요. 어떤 길이 좋겠어요? 알고 있는 것도 한계가 있잖아요. 다 아는 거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 편이 없어요. 아는 만큼 사니까 그러는 거예요. 창세기 3장 19절에 보면 우리 인생이 어떤 존재인지를 설명하고 계세요. 이 범주를 뛰어넘을 수가 없는 인생이에요. 혹시 죽어서 금덩이 되는 분 계세요? 자꾸 불교에서 돌아가시면 뱀도 되고 뭐 호랑이 되고 한다고 이상한 얘기 하는데 혹시 돌아가시서 호랑이로 오신 분 계세요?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모세는 120살을 사셨거든요. 인생을 더듬어 보면 수고와 슬픔뿐이래. 그런데 그 세월도 그나마 어떻게 간다? 날아간대. 슉하니 간대. 지구의 자전과 공전이 시간표인데 달려가는 속도를 보면 말씀이 정확하게 맞아요. 빠른 속도로 날아가는 인생 속에 살아가면서 우리 날마다 뭐하냐? 수고하고 슬픈 일을 경험하며 산다. 이게 인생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우리를 그 가운데서 구원해 주셨어요. 믿음이 있으세요? 믿음이 얼마큼 있으세요? 믿음이 있으십니까 하면요, 전부 다 아멘 해요. 근데 진짜 대놓고 1대1로 믿음이 무슨 믿음 있으면 내놔봐 그러면 어리어리해요. 왜냐하면 믿음의 경험됨이 없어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에 바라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실제 상황을 경험을 못해요. 그래서 믿음이란 뭐냐면 우리는 단지 먼지 같은 존재인데 이 연약함 가운데 믿음의 손을 들고 믿음의 마음을 가지고 살면 주님의 능력이 약한 자 가운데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정말 놀라운 분이고 정밀하신 분이세요. 생활이 어려우면 지금 주님의 손길이 다가오는 중이야. 모든 건 고통 다음에 아름다운 일이 열려요. 세상을 살다가 내가 지금 힘들어 어려워할 때는 아, 주님이 가까이 오시는구나. 낙심치 마시고 기도하십시오. 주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